류준열의 선택을 받은 렌즈.
류준열의 선택을 받았다고요?
네.
왜? 류준열이 뭐 했는데?
쿠바에 들고 갔잖아요, 이거.
아, 나는 TV를 전혀 안 봐서 몰라요.
흔히 이제 류준열 카메라라고 딱 했을 때 쿠바에 가지고 간 렌즈가 M10이랑 얘랑 그리고 75 녹티였는데,
네. 그 류준열님은 사진을 얼마나 잘 찍는지 모르겠지만 잘못된 렌즈의 선택을 하고 있네요.
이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어?
<laughs>
왜냐하면 라이카의 시작과 끝은 28mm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24mm 렌즈가 SLR에서 화각이 가장 완벽한 최고의 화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좁은 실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24mm로는 못 찍을 수 있는 화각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들이대면 마크로도 되고 들이대면 망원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라이카 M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28mm의 파인더까지 지원을 하고 28mm 아래로는 그러니까 룩기라고 해서 파인더를 따로 껴야 되죠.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만능 화각이 무엇이냐, 열의 7은 50mm가 만능 화각이고 50mm의 화각이 표준 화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표준의 화각은 원래 43mm예요.
그쵸.
화각의 표준은 43mm예요. 왜 그러냐면 가로 곱하기 세로의 대각선 길이가 43mm이기 때문에 표준의 화각은 원래 43mm가 맞아요.
아, 네네.
하지만 35mm라는 화각이 있고, 그리고 40mm 아래부터 왜곡이 생기고 75mm나 뭐 80mm나 35mm 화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50mm 정도의 화각을 근사치로 표준으로 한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50mm가 표준이 아니에요. 원래는 50mm의 화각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필요 없는 화각이다. 물론 내가 오늘 지금 이렇게 세게 얘기하는 건 뭐 편집해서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laughs> 류준열이라는 분한테 제가 뭐 개인적으로 뭐 감정도 없고, 저도 개인적으로 라이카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정말 쿠바를 갔다면 그분도 후회했을 거예요. 28mm를 가져갔었어야 돼. 28mm 렌즈의 향연입니다.
예.
아, 이게 다 한 사람 거라는 게 믿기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28mm가 라이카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28mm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M 바디의 최대 광각의 화각이 28mm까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28mm로는 모든 화각을 다 찍을 수 있는 만능 화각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8mm가 일단 말씀하신 대로 맞는 화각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실 타사 DSLR 같은 경우는 24mm, 35mm, 50mm 이렇게 올라가는 데 비해서 라이카는 이제 28mm, 35mm, 50mm로 이제 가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첫 번째 이유는 이제 뷰파인더의 어떤 28mm부터라서 좀 그런 것 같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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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마지막. 예. 네.
그리고 28mm를 사실 타사 유저들한테는 좀 어색할 수 있는 화각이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라이카 Q를 이제 많이 쓰면서 혹은 crop body에 이제 18mm로 시작하는 줌 렌즈라던가 하거든요.
네. 네. CL의 18mm.
예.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35mm보다 더 광각이면서, 그러니까 즉 풍경과 이제 그런 이제 인물 사진을 같이 이제 찍을 수 있다는 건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특히 카페 같은 데서 이제 아기와 와이프를 이제 동시에 찍을 때 상당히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화각이 핸드폰을 쓰기 전까지만 해도 28mm였거든요. 그래서 28mm를 가장 기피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28mm를 찍다 보면 항상 어딘가 비어있고 항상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막 쓸데없는 게 들어가니까 사진이 안 예뻐요.
쓸데없는 게 들어가 있고.
사진을 잘 찍냐 못 찍냐를 딱 놓고 이 사람을 딱 평가를 할 때 광각 렌즈 하나 쥐어주면 바로 나옵니다. 아웃 포커싱이 잘 되는 50mm나 75mm 같은 경우는 솔직히 우리 와이프나 우리 딸내미 갖다 놓고 최대 개방으로 날리라 그러면 그럴듯하게 찍어요. 근데 28mm나 24mm, 특히 20mm 이런 광각으로 가면 갈수록 사진을 잘 찍냐 못 찍냐를 비교를 해봤을 때 28mm 같은 경우가 딱 그 사람의 실력을 바로 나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렌즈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서 28mm 하나의 화각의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사진 안에서 눈의 시선이 안에서 계속 돌도록, 저 또한 28mm를 어려워했고 28mm가 저는 힘들었거든요. 그렇다가 핸드폰 사진에 28mm가 너무 익숙해져서 나름 실력이 올라갔고, 예.
근데 28mm 쓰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이 하이 앵글로 찍냐 로우 앵글로 찍냐에 따라서 사진의 어떤 그 완성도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게 완전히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화각의 구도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애랑 손잡고 다니다가 이렇게 찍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제 보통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향해 찍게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항상 그렇죠. 그렇죠.
뷰파인더를 통해서 보게 되면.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러지 않고 좀 이렇게 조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로우 앵글로 찍는 그런 어떤 감각이나 좀 그런 거를 많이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네네네네. 예. 그런 노력은 EOS R이 짱 아닙니까?
아, 예.
수입을 하기 전에.
그래서 사실 라이카를 왜 쓰는지 지금.
<laughs> 예.
<laughs> 어쨌든 28mm는 이 어떤 각도에서 찍느냐에 따라서 사진의 어떤 그 변형 완성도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광각을 잘 쓴다는 건 사진을 잘 찍는다는 거고, 사진을 잘 찍는다는 것, 광각을 잘 쓴다는 거는 렌즈의 왜곡률을 얼마나 잘 이용해서 피사체를 담느냐.
네. 잘 이용을, 예. 저 같은 경우는 Q를 이제 한 3번 정도 사서 써봤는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아마 비슷하게 느낄 거예요.
세 번이요? <laughs> 예.
그러니까 라이카 Q나 Q2를 보통 입문용으로 이제 많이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들어왔다가 금방 또 되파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렌즈 화각이 이제 사실 만만해 보이지만 만만하진 않은 화각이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28mm니까 크롭해서 쓰면 되지, 아니면은 핸드폰 쓰듯이 쓰면 되지 해서 그런 생각으로 왔다가 이제 생각보다 이제 사진이 되게 밋밋하게 나오고 이제 내가 원치 않았던 것까지 들어오는 그런 사진들이 많아져서 많이 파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28mm라는 화각이 어렵죠. 그렇죠. 네. 네.
어쨌든 그런 어려운 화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좀 도전하는 마음으로 이제 3개나 샀었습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지금 28mm 주미크론, elmar 3세대, 내 사랑 주마론.
엘마리, 예, 주마론.
28mm 황태자시네요.
사파리 쓰고 있다 보니까 실버 렌즈가 28mm 주미크론 이제 현행 직전 1세대 렌즈하고 이것도 한정판이거든요.
예. 네. 네네네.
500대 중에 하나, 500개 중에 하나고, 그리고 28mm 주미룩스 실버 그건 이제 300개인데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조리개 2.0 이하의 28mm의 실버 렌즈는 중 하나가 이제 두 개 정도밖에 이제 후보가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렌즈라서 이게 좀 가격이 일반 블랙 버전보다 비싼데 불구하고 예, 두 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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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2배 가까이 비싸요. 왜냐하면은 28mm 주미크론 같은 경우 중고가 한 250, 300, 예, 이 정도 가격이 하는데 얘는 거의 한 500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200 중반 정도, 예, 500 정도, 예.
이게 색깔 때문에 2배를 더 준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실용주의자님께서는 <laughs> 무슨 용기인지 모르겠지만 이걸 샀어요.
엘마릭과 주마론을 써본 입장에서 주미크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이제 컨트라스트가 조금 이제 강한 편이고요.
네. 네. 강하죠. 예.
발색도 좀 강한 편이에요.
그렇죠.
35mm 주미크론보다 조금 더 이제 선예도나 컨트라스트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이고,
저는 예전에 28mm 2008년도 정도에 28mm 주미크론을 정말 구하기 힘들었었어요. 그때는 지금보다 더 비쌌어요. 28mm 주미크론이. 그때는 한 300 이 정도 했었어요. 그때 진짜 제가 이걸 구하려고 한 4개월 정도를 장터를 잠복을 했었고요. 렌즈를 막 사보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아, 28mm가 진짜 끝의 렌즈구나. 라이카의 끝은 50mm인 줄만 알고 제가 10년을 라이카를 쓰다가 제가 느꼈던 라이카의 끝은 28mm다. 제가 그렇게 결론을 냈어요. 제 결론은. 그래서 사진을 잘 찍고 싶고 사진을 좀 더 깊이 있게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진이 아니라 나에게 만족되는 사진을 정말 나중에 하나 갖고 싶다면 나중에는 28mm의 사진이 50mm의 아웃포커싱 날린 사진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는 사진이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28mm를 가지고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28mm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28mm가 정말 힘들지만 28mm를 내가 정말 능수능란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때가 오면 정말 사진의 실력은 그때랑 지금이랑은 완전 다를 겁니다. 그래서 28mm는 라이카의 최고봉이다. 혹시라도 여행을 가시는 분들, 그리고 정말 one body one lens 아니면 미니멀리즘으로 요즘 Q2라든지 아니면 X100F 같은 조그만 카메라 하나 가지고 끝내고 여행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줌이 많이 되는 그런 RX100, 마크 6나 7 같은 카메라나 아니면 광각 단렌즈인 28mm를 지원하는 카메라를 가지고 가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 할 말씀 있으십니까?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